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사람의 지혜로 감히 측량할 수 없으며 우리의 좁은 마음으로 다 담을 수 없는 강대하고 깊은 바다와 같습니다. 그동안 우리의 짧은 경험과 얄팍한 지식이라는 작은 그릇에 그 크신 주님의 사랑을 억지로 가두려 했던 어리석음을 겸손히 고백하오니 우리의 교만을 용서하여 주소서. 이제는 내 생각의 틀을 깨뜨려 주님의 완전함을 신뢰하게 하시고 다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온전한 믿음으로 순종하며 주님만을 전적으로 사랑하고 따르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주님의 은혜로 변화된 삶을 기쁨과 확신 중에 살아가면서도 정작 그 은혜를 이웃에게 흘려보내지 못했던 우리의 아둔함과 욕심을 회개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은 누군가 눈물로 뿌린 복음의 씨앗이 있었고 우리를 주님께로 인도한 헌신적인 손길이 있었기 때문임을 기억합니다. 이제는 거저받은 은혜를 우리 안에만 가두어 두지 않게 하소서. 우리의 입술에는 복음의 진리를, 우리의 손과 발에는 사랑의 실천을 담아 삶의 모든 순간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우리가 삶으로 심은 복음의 씨앗들이 또 다른 이웃의 영혼을 깨우고 삶을 변화시키는 기적이 되게 하시며 그 일을 통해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광만이 홀로 높이 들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삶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고백하오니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만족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한 삶을 살게 하소서. 매 순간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삶의 진정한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